여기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사이비 종교들입니다. 현재 한국에 존재하는 사이비 종교 수는 약 이백여 개, 그리고 신도수는 이백만 명 정도 된다는데 그 수많은 종교들 중에 정말 큰 영향력을 갖고 있는 종교는 사람들이 흔히 알고 있는 인지도와는 별개로 알게 모르게 큰 영향력을 갖고 있던 종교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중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갖고 있다는 이단 종교 네 곳에 다녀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대순진리회, 여러분들 길거리에서 도를 아십니까 아시죠? 그 도를 아십니까 전도를 하는 방법을 하는 종교 중에 하나가 이 대순진리회라는 곳입니다. 지금 이제 여기가 대순진리회 사거리인데 아, 여기도 인도가 없네. 여기 아래로 좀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대순진리회 본부도장, 약간 본부격인 그런 곳인 것 같은데 지도상으로만 봐도 꽤 규모가 커요. 그냥 약간 이 부지가 전반적으로 대순진리회 관련된 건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걸어가야 되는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대순진리회는 천구백육십구 년 무당 박한경이 창시한 종교로 증산계통의 종교 중 하나이며 그중 가장 세력이 큽니다. 한때 신도수 사백만을 주장했을 정도로 규모는 상당했다고 해요. 태극도에서 갈라졌으며 교리도 당연히 태극도와 큰 차이는 없습니다. 대순진리회의 탄생은 태극도를 창시한 조철제가 사망한 후 박한경은 자신이 조철제로부터 교단의 전권을 받았다고 주장하여 태극도가 분열됐고 천구백육십구 년 서울 중곡동에 대순진리회를 창교했으며 천구백구십구 년에 사망했다고 합니다. 이 종교의 포교 방식은 누구나 한 번쯤 겪어봤을 법한데 바로 도를 아십니까의 종교가 해당 종교의 포교 방식이라고 해요.
요양병원이랑 시설도 갖고 있는 거 보면 상당한 영향력을 갖고 있는 것 같네요. 이제 여기서부터가 이렇게 쭉 그 대순진리회 본부도장에 있는 그쪽 길인데 여기 들어서자마자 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빨간색, 보라색 그런 꽃들이 엄청 많아요. 이야, 이 정도면 뭐 관광지 같은데? 지금 표지판을 보면은 막 들어왔거든요. 바로 옆에 이런 건물을 가리키는 것 같은데 어, 본부도장이 상당히 큰 것 같아요, 규모가. 도로는 이런 식으로 다 꽃들로 가득 차 있고, 그래서 그런지 꽃가루가 굉장히 많이 날립니다. 이 꽃들이 약간 이 대순진리의 상징적인 건가? 저기도 건물이 이렇게 며칠씩 지나가면서 보이는데 일단은 지금 정문이 있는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저기 경비 계시는 분이 계신데 여기 건물 앞입니다. 못 들어가겠죠?
여기는 관계자 아니면 못 들어가나요? 네. 아, 그래. 여기서부터 시작인 것 같은데 관계자 아니면 못 들어간다고 하네요. 약간 전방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이쪽 거리에 다 이런 대순진리회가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 건물 보이시나요? 건물이 무슨 궁전을 지어놨네. 어, 한옥풍으로 무슨 약간 한옥마을에 온 것 같은 느낌으로 건물들이 굉장히 이쁩니다. 이런 식으로 건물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곳들은 다 이런 식으로 앞에 지키는 분이 계시네요. 옆에는 무슨 건물을 또 새로 증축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 지나가신 아주머니 분이 말씀해 주셨는데 여기에 법도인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저기 오른쪽으로 통행해서 쭉 내려가야 된다고 합니다. 나갈 때 일로 올라가는 거고 여기 법도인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그냥 여기 생활하시는 분인 것 같아서 제 뇌피셜이에요, 이건. 야, 진짜로 궁전 같네, 궁전. 여기 계신 분들 전체적으로 다 대순진리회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대화를 조금 해봤는데 다 대순진리회 분들인 것 같아요. 아, 여기까지가 그거네요. 대순진리회 끝인 것 같습니다. 방금 저기 큰 문이 있었는데 그게 일각문인 것 같고 여기가 본부도장인 것 같아요. 여기가. 여기서부터는 끝이네요. 꽃들이 있는 걸로 봐서 대순진리회 관련 묘 같은데 저기서부터는 그냥 일반 시골 마을인 것 같고요. 여기도 대순진리회 관련 건물인 것 같은데 전반적인 특징은 뭐 외부인을 그렇게 크게 경계를 하진 않아요. 경계를 하진 않는데 건물마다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시는 분이 한 분씩 계십니다. 저기 입구에 계신 분도 사람 한 명씩 나와가지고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그게 특징입니다. 막 그렇게 엄청 경계가 심하진 않아요. 여긴 뭐지? 와, 근데 꽃들 진짜 많네. 꽃가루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이곳에 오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저기는 뭐 운동장도 있는 것 같은데요? 와, 여기는 무슨 학교인가 보다. 여기는 무슨 학교 시설 같아요. 규모도 이 정도면은 꽤 큰데 여기는 그냥 공용으로 다 쓰는 건가? 잔디구장이에요, 게다가. 대박이다. 여기는 다른 건물들이랑 다르게 경비를 하시는 분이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이런 데가 있대. 대순진리교가 지금 한때는 신도수가 사백만 명이 넘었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은 백만 명? 백오십만 명? 뭐 자세한 수치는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그래도 규모가 한국에서 큰 신흥 종교는 맞는데 야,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건물은 되게 조용하네요. 뭐 딱히 문이 잠겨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일 층인데 이렇게 쇠창살을 해놓을 필요가 있나?
여기는 구렁대 같네요. 아, 뒤쪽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쭉 이어지는 것 같네요. 아까 저쪽에 형광색 조끼 입고 계신 분이 입구를 관리하시는 분이 계신데 여기가 거긴 것 같습니다.
대순진리회 여주 본부도장은 오만 평 대지에 사십여 동의 건물이 자리잡고 있는 종단 내에서 가장 큰 규모의 도장입니다. 실제로 편의시설에 주유소, 매점, 도서관, 놀이방, 정비소, 순환버스 등이 있고 그 외에도 요양시설, 사회복지재단 이런 시설들이 있는 거 보면 이 안에서 웬만한 건 다 처리할 수 있을 정도예요. 실제로 포천에 위치한 대신대학교라고 대순진리회가 설립한 대학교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본부도장 주변으로 공사 현장이 있는 걸 보면 현재까지도 규모 확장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건데 앞으로 더 커질 것 같습니다. 대순진리회는 음양오행을 진리로 가르치고 윤리도덕을 숭상한다는 점에서 동양철학, 유교사상이 배어있고 인과응보와 전생, 윤회, 공덕을 강조하고 석가모니를 굉장히 받든다는 점에서 불교와도 비슷한 점이 많다고 하며 또한 어디에나 신이 깃들어 있다고 믿는 범신론, 다신론주의라고 합니다. 도장 출입 시에 복장은 모두 정장 차림이나 때에 따라 한복을 입어야 하고 필히 도빙증이나 주민증 같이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있어야 하며 만약 신분증이 없는 경우 초소에서 방면의 확인 전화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행동예절에 관계자여도 도장 내에 촬영은 불허한다고 해요. 아까 행인분이 우측 통행을 얘기한 것도 이 행동예절 중에 하나이고요. 아무나 지나다닐 수 있는 도로라고 하지만 건물 주변으로 외부인에 대한 경계가 조금 있을 줄 알았는데 별로 크게 신경 안 쓰는 것 같았습니다.
여기는 이제 통일교회 본진 가평에 있는 천정궁 그 궁전이고요. 제가 목적지를 지금 천왕궁으로 찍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전체적으로 지금 이 앞에 있는 부지들이 다 이 통일교 관련된 시설물들인 것 같은데 제가 그걸 지나치고 바로 안쪽으로 들어와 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지금 걸어서 내려가고 있고, 아, 오늘도 바람이 많이 부네요. 바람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지금 내려가면서 전체적인 시설들을 보여드릴 건데,
통일교는 문선명이 설립한 기독교계 신흥종교로 천구백오십사 년에 창시했습니다. 통일교엔 여러 분파가 있는데 통상적으로 주류교단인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을 통일교라 한다고 해요. 교주 본인이 예수 다음으로 강림한 구세주, 재림메시아라고 주장하는 사교 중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와 영향력을 갖추었고 신도는 총 삼백삼십만 명 정도라고 합니다. 한국 토종 이단의 계보를 추적하여 올라가면 그 꼭대기에 김백문이 있는데 그중 통일교 문선명이 가르침을 받았다고 전해집니다. 실제로 제이엠에스가 통일교의 영향을 많이 받아 그 뒤를 잇는 이단으로 규정했다고 해요. 통일교는 영향력에 비해 아는 신자가 그다지 많지 않은 이유가 있는데 타종교와 달리 포교 활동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합동결혼식으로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져 있고 또 통일교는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는데 식품 사업 중 이 맥콜이 가장 유명합니다. 그리고 올해 사월 이 통일교 궁전의 핵심 시설인 천정궁 바로 아래 천원궁 박물관이 개장했고 실제로 와이티엔을 통해 해당 뉴스가 보도되었습니다.
저기가 그 천왕궁이랑 천정궁이 있는 곳인데 이게 모르겠어요. 이게 어디서부터 이 궁전이 시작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도로 전체적으로 차들이 아예 안 다닙니다. 지금 신호등은 전멸이 떠 있고 제가 너무 깊게 들어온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렇게 우리은행도 있고 헤븐치 버거라는 햄버거집도 있습니다. 이것도 이 종교 소속의 음식점 같은데, 특이한 게 대순진리회도 그 본부 전반적인 주변에 이런 색깔의 꽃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보시면 여기도 많습니다. 이게 약간 종교적인 의미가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도 이렇게 이런 색들의 꽃이 있네요. 제가 이렇게 지금 무단횡단을 하는 게 아니라 다 신호가 점멸이기 때문에 걷고 있는 겁니다. 보시면 지금 이 전반적으로 다 커뮤니티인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사람도 없는 거 보면은 이 통일교 소속의 커뮤니티 궁전 같고요. 여기 일반인들은 못 들어올 줄 알았는데 저기 핵심 시설 궁전 아니면은 그냥 편하게 일반인들도 그냥 드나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커뮤니티 들어오기 전에 어떤 경비 시설이 있던 것도 아니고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안에 학교랑 뭐 여러 가지가 다 있다고 하거든요. 여기도 무슨 종교시설인 것 같은데, 그리고 저기 가평 베고니아 세정원이라고 실제로 다른 유튜버분들도 많이 다녀오실 정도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근데 진짜로 여기는 경계가 하나도 없네요. 저기 위에는 경비실이 따로 있다고 하는데 이 궁전 커뮤니티 전체적으로 그냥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수준입니다. 뭐 하는 곳인지는 자세하게는 모르겠지만 스타디움? 와, 저기는 무슨 크루즈도 있는 것 같은데요? 매그놀리아 국제병원? 여기도 종교 소속인 것 같습니다. 저기가 크루즈가 있다는 곳인 것 같고, 여기는 그 매그놀리아 병원으로 올라가는 곳인 것 같습니다. 저기는 못 들어가나? 차들이 많이 들어가는 이유가 있었네요. 여기가 그 여기 다니시는 분들 수련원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저기 가평 베고니아 세정원이 있는 것처럼 베고니아 빌이라고 하거든요. 숙박시설인지는 자세하게 모르겠는데 그 와중에 건물이 굉장히 예쁜데요. 약간 유럽풍 느낌의 그런 단지 같기도 하고. 아, 숙박시설인 것 같습니다. 베고니아 빌.
통일교 커뮤니티엔 일반인들도 즐길 수 있는 여러가지 사업체들이 있었습니다. 우선 입구 쪽엔 신비동물원이라는 테마파크가 있고 실제로 종교와 상관없는 이용객들이 꽤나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 다양한 시설들도 교인이 아니어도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게 되어 있고 기존에 제가 갖고 있던 이단은 보통 폐쇄적일 거란 상식을 깨부순 장소였습니다. 이 안에는 종교시설 그리고 북한문화 공간 외에도 교육시설이 있는데 청심국제고등학교 그리고 청심신학대학원 대학교가 있으며 청심국제중고등학교는 재단이 통일교지만 관련 수업은 없고 일주일에 한 시간 철학 수업만 있다고 합니다. 이 가평단지는 단순한 건물 집합이 아니라 세계 통일교 본부 역할을 하고 있고 통일교 고위 간부들의 숙소와 유치원, 학교 그리고 일부 신도들은 인근에 정착해 가평 성지촌처럼 생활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여러가지 커뮤니티 시설이 존재하면서 동시에 통일교의 핵심이자 척추 같은 장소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얼마 전 개장한 천원궁 박물관은 실제로 일반인도 출입이 가능합니다. 운영시간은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주말 및 공휴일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 휴관일은 매주 월요일, 입장료는 성인 만 원, 청소년 칠천 원, 어린이 오천 원. 하지만 맨 꼭대기 통일교의 중앙성전인 천정궁은 비공개 공간으로 통일교 신도 중에서도 일정 등급 이상만 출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판교고요. 이 하나님의 교회 본부가 지금 이 판교에 있다고 해가지고,
하나님의 교회는 안상홍 교주가 안식교에서 교리를 반박하다가 탈퇴 후 천구백육십사 년 기독교 계통의 신흥종교인 해당 종교를 설립했습니다. 현재는 이천이십사 년 기준 총 약 사백만 명 정도의 교인을 보유하고 있다고 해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최초 설립자 안상홍이 아버지 하나님이자 재림 예수이자 성령이라고 주장합니다. 해당 종교의 포교 방식은 노방전도를 많이 사용하는데 길거리에서 태블릿 피씨나 스마트폰을 통해 설문조사나 봉사활동 명목으로 포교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길 가다가 보면 드물지 않게 자주 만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적극적으로 전도를 하고 있어요. 실제로 저도 스물, 스물한 살 이때쯤에 길거리에서 굉장히 많이 마주쳤었는데 설문조사를 하고 있다고 한두 명 정도가 말을 걸어와서 아주 자연스럽게 종교 이야기로 빠져 굉장히 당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주친 게 한 남성이었는데 태블릿 피씨를 들고 태초의 우주는 하나님이 만들었다는 것을 과학적으로 증명한 영상을 보여주겠다며 한 영상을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실제로 알아보니까 이 종교의 포교 방식 중 하나라고 합니다.
지도상에는 여기라는데요? 여기가 맞나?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더블유엠씨 빌딩이면 여기가 맞거든요? 제가 볼 때 여기 이 건물이 이 하나님의 교회 총회 본부인 것 같습니다. 근데 되게 무슨 팻말도 없고 그냥 일반 빌딩 건물 같아가지고, 나무위키에는 저 빌딩이 총회 본부라고 써있는데 자세한 건 모르겠습니다. 네이버에 쳐보니까 뭐 관련된 정보는 아예 따로 안 나오는 것 같고 그냥 나무위키에만 저기 주소가 적혀있는 것 같습니다. 확실하진 않아요. 저기가 본부 건물인지는 모르겠고, 여기 주변에 이제 대표교회가 판교성전이 있다길래 지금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걸어가지고 그쪽으로 가볼 생각입니다.
건물이 엄청 커요. 뭐 지금 예배 시간이 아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거리에 지나다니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렇게 조용해도 되나? 아무도 없습니다. 엄청 조용하네. 야. 문이 닫혀 있는 건지 열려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굳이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교회 조직은 총회를 중심으로 각 지역 교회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단일 교단입니다. 교단 총회는 아까 다녀온 그 빌딩 건물이고 총회는 목회자 양성, 교회 설립과 운영을 지원한다고 해요. 그리고 각 지역에 있는 교회를 당회라고 부르는데 여기가 그 대표 교회입니다. 해당 종교는 일반 교회의 예배일인 일요일에 예배를 드리지 않고 토요일에 예배를 드린다고 해요. 해당 촬영 요일이 일요일인데 그래서 그런지 주변에 사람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대표교회 주변으론 거주지들이 들어서 있었고 특히 상권 주변이 아니라 그런지 유독 더 고요하고 조용한 것 같습니다. 현재 하나님의 교회는 활발한 선교활동과 봉사활동을 통해 신도수를 지속적으로 늘려가고 있으며 특히 해외에서의 성장세가 두드러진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는 여호와의 증인 한국 지부가 있다는 곳에 근처에 왔고, 여호와의 증인은 이제 미국의 한 학자가 만든 기독교계 신흥 종교고, 신도수는 전 세계에서 총 천만 명 정도 된다고 해요. 한국인은 십만 명 정도 된다고 하고, 여호와의 증인이 이제 보통 가족력이 되게 높은 종교라서 가족 중에 한 명이 이제 여호와의 증인이면 그 아래 대대로 다 여호와의 증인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하고요. 그리고 양심적 병역 근무로 되게 유명하죠, 한국에서는. 뭐 그리고 딱히 그 포교 활동을 강요하지는 않는데요. 그냥 본인 의지로 맡기는 스타일이고, 그 길거리나 가정 방문해가지고 왜 교회 믿으세요 그렇게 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여호와의 증인이라고 합니다. 그거 말고는 특별한 포교 활동은 크게 하지 않는다고 해요. 어찌됐건 지금 근처로 가고 있고,
여호와의 증인은 기독교 계열의 신흥종교 집단으로 십구 세기 후반 미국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일반적인 개신교 교파와는 많은 점에서 다르며 독특한 신앙 교리와 조직 체계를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 하나님은 삼위일체가 아니며 오직 한 분인 여호와만이 참된 신이라고 믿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는 창조된 존재로 미카엘 대천사와 동일하다고 보고 있죠. 본부는 현재 뉴욕 워릭에 있고 전세계 지부와 함께 본부에서 조직을 통제하고 있고 국기경례, 군복무, 선거같이 세속 정부와의 중립을 지켜야 하므로 참여하지 않고 또한 생일, 크리스마스 명절도 기독교 이전의 이교적 기원이라며 기념하지 않는다고 해요.
여기도 특징이 인도가 없어요. 여기도 인도가 없습니다. 저기가 이제 그 여호와의 증인의 한국 지부인 것 같은데 저기거든요.
이곳의 건물과 주변 특징은 한 공간에 다른 그림체의 그림이 들어선 것 같은 이국적인 모습을 띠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확실히 미국에서 온 종교이다 보니까 건물의 색감이나 모양도 일반적인 한국 건물이랑 조금 다릅니다. 주변 논밭도 마치 미국의 넓은 논밭을 보는 것 같았어요. 실제로 미국 농장을 검색해 보니까 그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더라고요. 이 종교의 특징 중 조직 내 규율이 굉장히 강하다고 하는데 그 때문인지 이 영상에서 다른 종교 중 가장 폐쇄적인 성격을 띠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우선 이 장소에 가기까지 제대로 된 길이 없고 도로만 나 있어서 차량 없이 출입이 어렵고 위치나 접근성도 가장 떨어졌어요. 이번 콘텐츠를 찍으면서 종교가 없는 저는 여러가지 교리에 대해 꽤나 알아볼 수 있는 계기였는데 그 교리의 본질이 무엇이고 대체 진실은 무엇일까? 진실이라는 게 있는 걸까? 이런저런 생각들이 휘몰아치면서 처음 보는 하나의 관념이 제 머릿속을 지배하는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종교를 믿던 말던 살아가면서 종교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선과 악을 만들어 이로운 규율과 의미를 만들어주고 또 이런 것들이 우리 생활에 아주 자연스럽게 녹아들어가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교리가 공동체가 아닌 개인을 위한 목적이라면 그건 결코 불필요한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믿음은 자유이기 때문에 각자의 종교적 견해도 존중합니다.